살며 사랑하며 유혜연 사모의 가정사역 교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주부터 살며 사랑하며의 진행을 맡은 유혜연 사모입니다. 전 세계 곳곳에서 숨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시는 많은 선교사님들의 가정, 그리고 또 가까운 곳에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섬기시는 많은 성도님들, 교역자님들의 가정을 섬기기 위해서 이번 주부터 저희 G맨 라디오에서 가정사역 교실을 시작합니다. 앞으로 많은 가정에 대한 사역들을 나누면서 가정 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일들, 부부의 이야기, 자녀의 이야기, 고부간의 갈등, 또 교회 안에서 가정들을 세울 수 위한 많은 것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 방송을 진행합니다. 어, 제 소개를 잠깐 드릴게요. 저는 어, 지금 현재는 미주에서 거주를 합니다. 그런데 아, 천구백팔십 년도 말부터 미주에서 사역을 했고요, 교회에서. 음, 그 다음에 이천 년도 초에 동아시아로 선교사로 파송이 됐습니다. 아이들을 데리고 전 식구가. 그런데 구 년을 지나고 안식년을 위해서 미국으로 돌아왔는데 그 돌아온 일 년 안에 저희 선교지에서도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한 저기가 살고 있는 미국에서도 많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는 선교지에서 거주하지 않고 미국에서 거주하면서 선교지를 섬기고 또한 이 미주 한인들과 또한 저희 이세들을 섬기는 그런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제 스스로를 비거주 선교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도 동아시아로 일 년에 세 번, 네 번씩 가서 강의를 하고 또 지체들을 섬기는 일을 하고 또한 미국에 있을 때는 교회를 개척해서 사역을 하면서 또한 이렇게 방송으로 제 발로 갈 수 없는 전 세계 곳곳에서 수고하시는 많은 선교사님들의 가정을 이런 방법으로 섬기기를 원합니다. 저 역시 사실은 이 방송 선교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지 못했던 무지한 그런 선교사였어요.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아주 특별한 계기로 이런 방송을 통해서도 아, 사역이 이루어질 수 있구나. 사역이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굉장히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러면 정말 미약한 힘이나마 아, 그 사역에 참여하고 참여해서 내가 발로 갈 수 없는 곳, 내가 짐을 꾸려서 갈 수 없는 곳에 방송으로 남아 섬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이십 년 넘게 거의 삼십 년이 됐네요. 어, 교회 학교 사역을 했고 교사들 훈련을 했고 그러면서 그 사역이 점점 점점 가정을 중점으로 한 사역으로 자연스럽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그 변하기 시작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제가 처음에 전도사로 사역을 시작할 때 아이들을 열심히 섬기기를 원했습니다. 중고등학교 아이들 열심히 섬기고 금요 예배, 금요 철야, 아이들 같이 수련회를 가고 굉장히 많은 것을 쏟아부었지만 결국은 이 아이들이 가정으로 돌아갔을 때 그 가정이 든든하지 않고 그 가정이 하나님 말씀에서 많이 빗나가 있고 그 가정의 엄마와 아빠가 굉장히 불안한 건강하지 않은 그런 가정에 있는 아이들은 아무리 교회에서 또한 저와 개인적인 어떤 관계가 있다고 하더라도 그 가정에서 다시 돌아갔을 때 다시 어려움을 만나고 다시 낙담하고 다시 쓰러지는 경우가 너무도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아, 가정이라는 기초가 든든히 서지 않으면 그 안에서 자라가는 아이들은 참 건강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눈이 건강하지 않게 성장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후로는 정말 가정부터 시작해야 한다. 가정에서 특히나 엄마, 아빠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것을 가슴 깊이 깨달았죠. 그래서 어, 미국 이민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저희가 동아시아로 가서 선교지에서 어, 신학교육도 하고 직업교육도 하고 여러 가지 사역을 했지만 그 가운데서 가정을 섬기고 특별히 교회 지도자들의 가정을 섬기는 일에 굉장히 많은 힘을 쏟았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어, 저희가 가정 세미나와 상담과 그래서 가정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저희가 중점적으로 세우기를 원합니다.
가정은 선교지에서도 가정이 있고요. 교역자 가정도 있고요. 평신도 가정도 있습니다. 가정이 없는 사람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죠. 그래서 이 가정이 든든할 때 정말 그 위에 저희가 사역과 선교와 이런 모든 것들이 든든하게 쓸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살며 사랑하며의 시간에서 첫 번째 다뤄볼 만한 어떠한 제목은 제가 이렇게 한번 잡아봤어요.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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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입니다. 자, 이 네 개의 성이 사실은 한글로 쓸 경우에는 다 똑같은 성이에요. 그런데 그 네 가지 한글의 성이 한자로 표기를 했을 적에는 다 다른 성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저희가 이, 앞으로 한 십오 분, 이십 분 동안에 이것에 대해서 한번 나눠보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 성은 어떤 성이냐 하면은 성이에요. 부부간의 성. 영어로는 섹스라고 표현을 합니다. 헉, 아, 이 사모가 첫 번째 시간부터 이렇게 섹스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 이렇게 놀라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이 가-, 성, 가정 첫 번째 섹스는 하나님께서 부부 안에, 가정 안에 허락하신 가장 아름답고도 가장 오묘한 선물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터치하지 않고는 가정사역을 시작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 제가 이것을 간단하게, 오늘은 깊이는 못 들어가겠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첫 번째 성은 섹스를 말합니다. 두 번째 성은 거룩할 성이에요. 자, 섹스와 거룩함 무슨 연관이 있는지 조금 이따가 한번 나눠보길 원해요. 세 번째 성은 성곽, 임금님이 살았던 성, 영어로는 캐슬입니다. 이 성은 무슨 성을 뜻할까요? 이 성은 가정을 얘기합니다. 가정이라는 든든한 성을 얘기합니다. 마지막에 성은 무슨 성을 말할까요? 이룰성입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성공 있죠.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인생도 성공해야 하고, 가정도 성공해야 하고, 교회도 성공해야 하고, 선교지의 선교도 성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성자가 마지막 성자입니다. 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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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 풀어서 얘기하자면 침실이 성화되어야 가정이라는 성이 든든히 설 수 있다는 네 가지 성입니다.
자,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그 명령은 하나님께서 첫 번째 가정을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만드시고 저에게 허락하신 가장 정확한 명령입니다. 그런데 그 명령을 실천하는 순종의 현장 일 번지는 침실에서 시작됩니다. 제가 가정 사역을 하고 가정 상담을 하면서 많은 깨어지는 가정들, 정말 마음 아픈 가정들의 사연들을 많이 접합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처음에 와서 상담을 어, 의뢰하는 케이스들이 처음에는 이혼을 고려합니다. 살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적에 처음부터 우리는 이 침실에 문제가 있어요. 우리는 성관계에 문제가 있어요. 섹스에 문제가 있어요. 하시는 분들은 아무도 없었어요. 교육자들이건 일반 성도님이들이건 결혼을 한 지 얼마 안 된 가정이건 결혼을 해서 삼십 년, 사십 년을 같이 살았던 모든 부부들도 이혼을 고려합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 거기에 이유는 성격이 안 맞아요. 가치관이 안 맞아요. 성격이 너무 달라서 믿음으로서는 극복할 수가 없어요. 이런 이유들이 많았는데 상담을 깊이 깊이 들어가면서 당연히 그런 모든 성격과 가치관과 세계관, 믿음의 색깔 이런 모든 것이 다른 것이 당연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정말 꽁꽁 싸매두었던, 아무에게도 내어놓지 못했던, 일 년을 숨겼던, 결혼 십 년을 돼서 십 년을 숨겼던, 아무에게도 내어놓지 못했던 침실의 비밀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침실의 비밀은, 이 성의 비밀은 하나님께서 부부에게만, 온전히 부부에게만 허락하신 아주 아주 귀하고 아주 아주 아름답고 아주 아주 신비스럽고 또한 그 관계를 통해서만이 아름다운 생명이 나타나는, 정말 인간이 가진 언어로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는 그런 멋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부부만의 허락한 아름다운 그 복이 정말 많은 과정들로 통해서 깨어져 버리고, 깨어져 버렸을 적에 비밀스러운 것들이 다른 어떤 과정을 통해서 회복이 되지가 않더라고요.
숨겨놨기 때문에, 비밀스럽기 때문에, 침실의 문은 잠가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동양, 특히나 동양 문화에서 성장한 우리 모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자유롭게 표현을 할 수 있는 용기도 없고 자리도 없고 교육도 없고 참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많이 많이 숨겨놓았죠. 그래서 상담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부분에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저와 저희 남편과 함께 상담을 하면서 참 많이 깊이 들어가면서 정말 솔직하면 솔직할수록 숨겨뒀으면 숨겨둔 것을 얼마나 많이 자연스럽게 열어놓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치유의, 치유의 광선이 그 침실에 임하기 시작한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토대로 아, 침실 역시도 성화돼야 하는구나. 우리의 모든, 우리의 모든 믿음의 생활은 우리 모두 성화돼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믿음 생활, 기도 생활, 헌금 생활, 전도 생활, 말씀 보고 성경 공부하고 인간관계, 이런 모든 것들은 우리가 정말 성화돼야 된다고 다 잘 알고 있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은 그 중에 정말 귀하고 정말 중요하고 정말 기본적인 침실의 생활, 이 섹스가 성화돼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에서 왜 이 침실이 성화되어야 되는가는 정말 제가 여러분과 삼 박 사 일 강의를 해도 다 커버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많은 심오한 성경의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하나하나 뽑아서 여러분과 말씀드리지는 않겠지만 한 가지만 제가 묻고 싶어요. 당연히 여러분들이 저에게 대답해 주실 수는 없지만 한번 질문하고 싶은 게, 자, 우리의 모든 믿음의 생활은, 모든 믿음의 생활은, 다시 말씀드립니다. 모든 삶은 성화돼야 합니다. 맞습니까? 이것에 맞습니다라고 대답하셨다면 침실도 우리 삶에 포함이 되지 않겠습니까? 섹스는 우리의 삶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죠. 저의 삶에 확실히 포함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그 원리라면 당연히 저희의 침실도 성화돼야 하는 것입니다.
성화돼야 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게 참 우리가 돌아보면 요즘은 결혼들을 보통 새로 나온 단어들이 굉장히 많아요. 비혼, 결혼을 생각하지 않고, 졸혼, 이혼은 못하지만 결혼을 졸업하겠다. 이런 모든 단어들이 참 가정사역을 하는 제가 들었을 때는 참 마음이 아픈 부분들입니다. 주위에 많은 가정들이 아름답고 귀하고 부부가 서로를 사랑하고 자녀들은 그런 부모를 존경하고 그래서 가정이 든든하게 섰을 때 또 이런 가정들이 모여서 교회를 이루었을 때 참 하나님의 나라는 아름답게 이 어두운 세상에서 빛을 발할 수 있는데 요즘은 믿는 가정들만 보더라도 참 그 일들을 해내지 못해요. 그래서 젊은 사람들과 젊은이들과 상담을 할 때는 비혼, 결혼에 대한 소망들이 많이 없는 것을 바라봅니다. 그렇다면 이 소망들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가장 기본은 우리 믿는 자들의 가정이 아름답게 그저 안 싸우고 큰 소리만 안 나면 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주위에서 봤을 때 아, 저 선교사님네 부부 너무 잘 사네. 저 목사님네 가정은 정말 닭살이네. 저렇게 살고 싶은 여러분들이 섬기시는, 아니 주위에 있는 많은 젊은이들이 우리의 가정을 보고 우리의 부부를 보고 부러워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저렇게 아름다운 부부 관계라면, 저렇게 아름다운 가정이라면 어, 젊은이들이 보고 어, 빨리 결혼하고 싶어요. 빨리 결혼해서 정말 거룩한 자녀들 많이 많이 낳고 싶어요. 하는 도전을 하는 모습을 보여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가정들로 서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오늘의 강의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는 어, 상담 사례를 들어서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러면 우리의 가정이 어떻게 하면 좀 더 아름다워지고 특별히 우리의 침실이 어떻게 하면 성화될 수 있는지 한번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유혜연 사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